안녕하세요. 대항해시대 오리진 구월 신규 업데이트 소식을 시작합니다. 구월에는 총 세 번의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는데 그중 몇 가지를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추석을 맞아 구월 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보름달의 소원을 이벤트가 열립니다. 추석 분위기로 장식된 리스보아, 세비야, 코스탄티니에, 런던, 암스테르담을 방문해보세요. 포르투, 말라가, 테살로니키, 플리머스, 안트베르펜에 추석 한정 교역품 송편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동양에서 온 김만덕을 찾아보세요. 김만덕은 주요 도시 조합 앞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김만덕이 조합에 맡긴 의뢰를 완수하거나 복주머니 약탈단을 토벌하고 복주머니를 모아서 달맞이 의상을 획득하세요. 추석 희귀 의뢰는 국적에 관계없이 수령 가능합니다. 단, 첫 의뢰를 완료한 항구에서만 다음 의뢰를 이어갈 수 있는 점 유의하세요. 작위 칠 단계 해금. 제독 명성을 확인할 수 있는 척도인 작위, 승급은 많이 하셨나요? 이번 업데이트로 칠 단계 작위로 승급할 수 있는 칙명이 해금됩니다. 해당 칙명을 완료해 작위 칠 단계를 달성해보세요. 희귀 의뢰 추가. 요구 선단 레벨을 달성하면 특정 항구에서 받을 수 있는 희귀 의뢰. 희귀 의뢰는 일반 의뢰보다 상대적으로 큰 보상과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어 항해의 재미를 더하는데요. 이번 업데이트에서 희귀 의뢰 네 가지가 추가됩니다. 더 다양해진 희귀 의뢰와 함께 항해해보세요. 신규 항해사 업데이트. 갈릴레오 갈릴레이를 포함한 과학 테마의 항해사 여덟 명이 업데이트됩니다. 자세한 소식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십이 등급의 신규 선박 다섯 종이 추가됩니다. 선박마다 가지고 있는 특성과 능력이 다르며 어떤 선박과 항해사를 조합하느냐에 따라 다양한 특색을 가진 함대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산타마리아는 일 층 중형 범선으로 모험에 유리한 성능을 가졌고 전투에서 지원과 포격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플란더스 갤리는 중갤리보다 빠른 특수 갤리로 플랑드르 지방에서 볼 수 있는 군용 전투 갤리선입니다. 군용 전투선답게 전투에 특화되어 백병 전투에 강합니다. 성 가브리엘은 바스쿠 다가마의 인도 항로 개척 함대의 기함으로 사용됐습니다. 중카락의 변형인 이 층 대형 범선으로 모험에 유리한 성능을 가졌고 전투에선 지원과 충파의 강점이 있습니다.
평전선은 판옥선의 전신인 누전선에서 누각을 없앤 형태의 선박입니다. 평전선은 전투에 장점이 있으며 누각이 없는 형태가 포격을 하기에 알맞습니다. 해남선은 중형의 이 층 범선으로 교역에 유리한 성능을 가졌습니다. 전투에서는 지원과 충파의 역할에 장점이 있습니다. 다섯 종류의 신규 십이 등급 선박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자신의 플레이에 어울리는 나만의 함대를 구성해보세요. 피에트로 콘티가 드디어 공개됩니다. 불우했던 과거를 청산하고 위대한 모험가가 되기 위해 미지의 세계로 모험을 떠나는 피에트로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계신가요? 대항해시대 오리진에서 원작 시나리오를 대폭 보강한 피에트로 콘티의 여정을 떠나보세요. 피에트로 콘티는 구월 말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자세한 소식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추석 한정 의상을 얻을 수 있는 재미있는 이벤트와 S급 항해사 갈릴레오 갈릴레이를 비롯한 과학 테마의 항해사 여덟 명, 새로운 십이 등급 선박 다섯 종, 마지막으로 신규 제독 피에트로 콘티까지 제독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구월 업데이트 소식이었습니다. 대항해시대 오리진과 함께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